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안 떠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마찬가지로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증상을 먼저 확인을 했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안 뜰 경우는 컴퓨터를 켜고 키보드 부분에 숫자 넘버 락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게 불빛이 작동을 하면 큰 문제는 아니고요. 오늘같이 이런 식으로 불빛이 전혀 안 나온다고 하면 메인보드 고장일 확률이 높아져요. 어느 정도 짐작은 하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정확하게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본체 뚜껑을 열고 이제 점검을 시작을 하는데요. 전원은 정상적으로 켜져 있어요. 이미 이제 키보드 상으로 확인을 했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참고만 할 뿐이고요. 이제 부품을 하나하나씩 빼가면서 어느 부품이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신 보드 같은 경우는 보드 자체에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요. 불빛으로 어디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부품을 최소화했는데도 이제 증상을 찾을 수가 없었고요. 저희가 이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 우선은 파워를 연결을 해도 제대로 나오고 있죠. PG도 제대로 나오고 있고요. 테스트용 파워까지 연결을 해봤어요. 미심쩍어서. 그런데도 증상은 동일해요. 전혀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가 않는데 아무리 봐도 이제 메인보드 고장으로 판단을 했고요. 현장에서 바로 이제 칩셋이 동일한 메인보드로 교체를 진행을 했어요. 어차피 이 기종은 메인보드 교체는 쉬워요. 사이즈도 비슷해 가지고 쉽게 할 수가 있고요. 이미 화면이 뜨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죠. 그래서 다시 이제 원래 자리에 설치를 해드리고 여기서 다시 또 점검을 진행을 해요. 무턱대고 된다고 바로 조립하고 이런 과정이 아니고요. 컴퓨터는 조금만 움직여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더군다나 노후가 많이 진행된 경우는 더 심한데요. 컴퓨터를 원래 있던 자리에 설치하고 이제 모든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렇게 화면이 뜨고 부팅이 되는 과정이에요. 해결이 된 것 같긴 한데 두고 봐야 되겠죠.
자, 이제 포맷을 안하고 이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칩셋이 완전히 똑같고 모든 기기가 다 동일해요. 그래서 이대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인터넷 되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윈도우 10 같은 경우는 자동적으로 드라이버 설치를 해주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때마침 이제 각종 보드를 준비를 해서 가는데 기사들마다 틀려요. 어떤 분은 이 보드를 가지고 있고, 어떤 분은 저 보드를 가지고 있고, 아니면 다 가지고 있던가, 이렇게 시기마다 잘 나가는 부품들이 있으니까 항상 구비를 해서 출장을 가게 되는데, 오늘도 화면이 안 나오는 거는 이제 메인보드 교체로 해결을 했고요. 바로 현장에서 조치를 해드렸어요.